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바로 스누피 rement 콜이 돌아가지고 또 사봤습니다. 이거는 아미아미에서 해외 직구했고요. 사실 제 건 아니고 스누피 하면은 여기, 스누피 하면 여기 연구원이 이 스누피 리멘트를 모으는데 나올 때마다 사는 건 아니고 본인 마음에 드는 거를 사는데, 이번에 이 스누피 garage가 스누피 창고죠. 이게 예쁘다고 해서 아미아미에서 다른 rement 신상들 사면서 같이 사봤습니다. 소품 리멘트여서 오늘도 <laughs> 난항이 예상됩니다. 배경지가 있네요. 위아래로 다트판이 이렇게 있네.
내가 모으는 기준이 있어.
모으는 기준 뭔데?
아, 요즘에 스누피 리멘트들이 다 목재 용품들?
어.
다 갈색.
아, 가죽 공방, 어, 아틀리에
네, 다 갈색이야. 근데 얘는 좀 화려하잖아, 색깔이.
색감이, 색감이 화려해서 샀다.
알록, 알록달록하고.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가격은 개당 팔백오십 엔이었습니다. 총 여덟 개. 하나씩 열어볼게요. 자, 첫 번째 하나, 둘, 셋. 자, 짠. 이게 뭐야? 어, 이렇게 벌써 이렇게 작은 애들이. 이거는 짠, 여기 보시면 오 번이었어요. Repair Tools 하고 써졌는데 뭐 수리용구 같죠? 우드스탁이 보면은 드라이버 들고 있어요. 스누피 모양 샌드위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뭐 그림 같은 것들. 그럼 이거 한번 짜잔, 첫 번째는 이렇게 나왔고요. 우드스탁을 세우는 거겠죠? 발이 너무 작아서 이 받침대가 여기 드라이버에 들어있어요. <laughs> 이렇게 우드스탁이 드라이버 들고 있고, 이것도 열리겠죠? 어, 이런 식으로 열리고 손잡이도 있고, 여기 보면 스패너, 그리고 이거는 펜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샌드위치가 스누피 얼굴이 이렇게 그려진 샌드위치가 있어요. 뭐 아마 그거겠지?
샌드위치가 왜 있어?
참으로 먹는 거겠지, 참. 총 이렇게 들었는데 구성품이 <laughs> 어째 좀 부실해 보이네. 아, 좀 부실해 보이거든요? 한 번에 같이 모여 있어야 좀 볼맛이 나겠죠? 얼른 다른 거 열어봅시다.
오, 이거 근데 잘 만들었다. 살짝 철, 철 느낌 나.
어, 잘 만들었어. 자, 다음 두 번째는 연구원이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뭐야? 몇 번이야?
오, 블리스터에 들어있네. 일 번이다, 일 번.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네.
오. 아.
와, 이거 쩐다.
와, 이거 쩐다. 와, <laughs> 와, 여러분.
비교돼, 쟤랑. 뭐야, 이게?
대박.
이 정도 퀄리티인지 몰랐어.
오토바이가, <laughs> 그니까, 오토바이가 이렇게 들었거든요. 그리고 뭐 이런 고글까지 이렇게 같이 들었습니다.
와, 씨, 뭐야?
이거를 어떻게 세우는 거야? 아, 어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 여기 보시면 어, 바퀴도 빠지나 봐요. 예, 이렇게 세우라고 돼 있죠. 첫 번째 모터사이클하고, 아, 책은 여기 이렇게 American Garage 하고 써졌습니다. 와, 이게 대단한데? 이거 <laughs> 하나만 들었는데 대박이다. 이런 디테일 보이세요, 여러분? 이 스누피 마킹 스티커도 붙어 있고요. 뒤에 보면 이렇게, 이게 제일 임팩트가 있네. 앞에 나온 거랑 좀 비교가 되는 것 같긴 해요. garage니까 뭐 자동차를 넣어줄 순 없어서 오토바이를 넣어줬나 봐요.
제품 궁금한 거 없어.
<laughs> 저는 고통받았는데 연구원은 <laughs> 한 방에. 자, 그럼 다음 세 번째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이게 뭐야? 아, 오토바이 바람 넣는 거다.
바, 어, 바퀴 바람.
아, 바퀴에 바람 넣는 거구나. 바람이 아니고 바람인데 지금. 여기 garage decorations. 아, garage 안에 뭐 이런 장식이라고 하는데 오토바이에 바람 넣는 것들이 나왔어요. <gasps> 개작은 부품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 이런 부품이 <laughs> 하나 있어요. 미친. 없어져도 절대 모르겠다. 저게 뭘까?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게 양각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좋다. 예쁘다. 오토바이 데, 아, 이거, 아, 이거 시계침인가 보다. 여기.
아,
아, 아, 이런 식으로. 헉, 시계 뭐야? 되게 예쁘다. 이렇게 타이어 모양으로 돼 있는데. 어머. 아, 이렇게 잘 넣어주면은 이게 뻑뻑해서 빠질 염려는 없습니다. 예쁜 시계. 그리고 이거는 바람 아마 넣는 거겠죠. 그리고 이렇게 바람 넣는 호스랑 데코레이션 할 수 있게 창고에, 아, 거기 걸어 놓는 거야? 그러네. 총 세 종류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음. 생각보다 많이 힘들진 않네.
근데 이번 애들이 다 그렇게 힘든 애들은 없는데.
그래?
그러니까
다행. 케이크샵 이런 게 아니라서 다행이다. 하나, 둘, 셋. 짜잔. 뭔데? 민트색이네?
색깔이 예뻐. 아, 스티커다.
<laughs> 오, 민트색 통이 예뻐. 어, 스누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피규어가 하나 나왔고, 뚜껑.
그러게. 이 뭐지? 아, 뚜껑.
아이고.
페인트 통인가?
짠. 이름은 육 번 루트비어라고 나왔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게 루트비어네요.
아, 이거 여기다 넣는 거다.
아, 이렇게 루트비어라서.
이 색깔이 왜 이래?
이게 끝이야?
여기 붙여야 돼.
아, 붙여. 연구원 거니까 얼마나 잘 붙이는지 한번 봅시다.
그냥 뭐
제발 망해라, 제발 망해라, 제발 망해라. 됐어? 그래, 대충 붙여.
이렇게 하면 티 안 나.
음, 자, 이렇게 총 세 개 나왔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뒷면에 이런 식으로 이거 다 잘라줘야 되고요. <laughs> 페인트 통은 이렇게, 근데 뚜껑이 이렇게 까맣게 돼 있는 거 보니까 까만색인 것 같죠? 스누피는 이렇게 무슨 발바닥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턱시도를 입고 있습니다.
이거잖아.
아, 이렇게요? 그러네. 그리고 루트비어까지. 어째 좀 초라하다. 이거 진짜 이거는 하나만 <laughs> 사면 안 되겠다. 그지?
저기에 갈아 넣었어.
<laughs> 자, 다음. 벌써 네 개 열었네? 다섯 번째. 과연 뭐가 될지. 하나, 둘, 셋! 짜잔. 어? 약간 가구 같은 게 나온 것 같은데? 어, 의자인 것 같아요, 의자. 의자 프레임이랑 쿠션이랑 장갑, 뭐 차키도 있는 것 같고. 삼 번 체어. 심플하네요. <laughs> 지도도 있다. 와, 미국 지도가 있어. 이런. 어, 여러분 어디 가보셨나요? 뒤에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게 은근 또 저렇게 놓으니까 느낌이 나죠?
먹고 싶다.
먹고 싶다고? 아, 빵처럼 생겼다. 차키 이렇게 키도 들었어요. 오토바이 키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오토바이 장갑.
음, 와, 예쁘다.
저 스누피가 타기에는 너무 큰데? 그리고 이렇게 열쇠까지. 여기 장갑 보면 대단한 게 여기 장갑에 이런 땀 있잖아요. 이런 자수까지 다 들었어요. <laughs> 여기 보면 가죽 장갑처럼 디테일이 아주 그냥 상당하죠. 그래서 우리 의자랑 장갑까지. garage 있는 거 좀 로망인 사람들 있지 않나요? 저도 이런 데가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취미방으로.
피규어 창고.
아, 피규어 창고. 창고가 아니고 전시 공간. 다음 열어볼게요. 과연 하나, 둘, 셋. 짜잔. 아, 이 빨간 카트 때문에 네가 아마 알록달록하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 근데 이름은 테이블이에요. 테이블인가 보다 저게.
테이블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건가? 그러네. 위에 뚜껑 덮어서 테이블 겸용으로 쓰는 거네. 짠. 이렇게 테이블이라고 했는데 저는 이게 왜 테이블이지 했는데 여기 보면 저 유리판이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올려서 이 카트를 테이블로 쓰는 거예요. 오! 바퀴도 움직이네. 바퀴도 움직이고요. 이 위에 커피, 커피를 이렇게 올려주는 거겠죠. 이런 거. 이거 벽에다 딱 달아주면 예쁘겠다, 그지?
저기 나와 있잖아.
그러네. 이런 거 근데 벽에 달려면 제가 할 건 아니니까 <laughs> 연구원이 알아서 하겠죠.
가능해. 그, 어, 블루텍.
블루텍?
떨어질 것 같긴 하고.
아, 카트, 카트 위에 뭐 저 루트 비어도 올리고 좀 그러면 되겠죠? 근데 이번에 약간 그 스케일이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아요. 다른 리멘트들보다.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뭐가 들었을지. 하나, 둘, 셋. 오, 또 가구다. 오, 약간 이런 철제 <laughs> 다이라고 하나요? 장이 나왔습니다. 오, 헬멧도 나왔어. 신발도 있고요. 선반이죠, 선반. 철제 선반. 전문 용어로 다이. 아, 이렇게구나. 여기 보면 하이바 스누피가 그려져 있네요. 헬멧에. 이거 혹시 이거 걸 수도 있나? 이렇게 <laughs> 대박인데? 이렇게 걸 수도 있고요. 살짝 빼면 이렇게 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되겠죠. 부츠, 안정화 같이 생긴 부츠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공구통이 들어가나?
안 돼.
되게 만들었을 거야. 공구통도 이렇게 딱 들어가고요. 신발 아래다가 놓고 헬멧 위에다가 놓으면 되겠죠.
아니야. 헬멧은 오토바이에 둬야 돼.
아, 그러네. 뭐 이런 느낌? 괜찮네. 근데 그지? 마지막 열어볼게요. 근데 되게 예쁘다. 진짜 또 다 모여놓으니까 약간 사기같이 예쁘네. 조금 조금 해가지고 별론 줄 알았는데. 하나, 둘, 셋. <laughs> 뭐임?
이게 뭐야?
나 너무 행복해.
아, 아, 종이, 아, 스티커.
짠. 클리닝 툴. 아, 청소용구인가 봐. 아, 이번에도 또 스티커네. 안 자르게 조심해, 스티커. 쏠게. 스티커도 이렇게 두 개나 들었어요. 네가 열었으니까 연 사람이 붙이는 걸로 해. newspaper는 여기 있다. 신문 내가 잘라도 돼?
망했다.
왜?
아,
왜 떴어? 왜 그렇게 됐어? 불편. 아, 더 해야 되잖아. 액체 세정제에다 붙이는 거. 여러분, 저는 옆에서 지금 신문 자르고 있는데 얼마나 편하게 해요. 앞으로 이런 소품 rement 있으면 <laughs> 연구원 데려다가 써야겠어요. 오, 예쁘게 잘 붙였는데 이거는. 저는 옆에서 이거 잘랐음. 이렇게 스누피 모양 스펀지, 청소할 때 쓰는 스펀지랑 장갑 널어놓은 거예요, 여러분. 장갑. 그래서 여기 이렇게 꽂는 거야.
오, 꽂아서 가릴 수 있어.
아, 그래?
아, 안 가려져.
이렇게? 그리고 뚜껑을 살짝 이런 식으로. 괜찮네.
아니, 아니지. 누가 이렇게 말려놓고 뚜껑 그 위에 덮어. 말라야 될 거야.
짠, 이렇게 마지막 청소용품까지 함께 봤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리멘트의 이제 존재 이유죠. 얼른 한번 꾸며가지고 돌아올게요. 연구원이 이거 뚜껑 버릴 뻔. 옆에서 지금 배경지 자르고 있는데 제가 뚜껑 찾아줬어요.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laughs>
응.
색깔이 알록달록하네.
와, 예쁘다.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끝. 짠! 어때요 여러분? 오늘 저랑 연구원이랑 같이 스누피 garage 시리즈 함께 열어봤는데요. 벽이 좀 횡, 횡하긴 하죠. 그래도 몇 가지 오늘은 좀 잘라봤어요. 이 newspaper도 그렇고 이런 거에 좀 잘라보면 더 예쁠 것 같아서 여기 이런 거랑 이런 거 연구원이 이제 들고 가면 잘 붙여가지고 전시를 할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연구원님?
네.
<laughs> 어떤 점이 마음에 드나요?
예, 예뻐요.
네, 그렇답니다. 저는 일단 여기 바이크가 진짜 디테일이 좋아서 놀랐고, 스누피 리멘트의 소품이 워낙 예쁘긴 하지만 이번에 유독 이 컨셉이 딱 아메리칸 레트로 느낌을 항상 스누피 rement 맛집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제가 그렇게 고통을 받지는 않았지만 디테일들이 또 예뻐서 역시 리멘트가 이렇게 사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기회가 되면 연구원이 꾸민 것도 나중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연구, 더 귀여운 연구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